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바탕으로 출애굽기 52번째 강의 시간 진설병 영원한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간이고 또 성소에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만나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그 또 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 증거궤에 대해서 나누었죠. 증거궤 위에 속죄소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고 너희에게 이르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성소, 그 성막 안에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 떡상이라고 하는 진설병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모든 기구 하나하나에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의미와 또 상징이 있고 또 결국 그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성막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곳이다 라고 결론적으로 먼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중에 오늘은 떡상, 진설병을 두는 상에 대해서 나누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이 진설병을 두는 이 상을 무엇으로 만든다라고 했습니까? 조각목으로 만든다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조각목에 대해서 잠깐 나누었죠. 조각목의 특징이 어떤 게 있죠? 조각목은 흔한 나무예요? 귀한 나무예요? 네, 흔한 나무입니다. <laughs> 네, 흔한데 하나님 손에 들려져서 귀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흔한 나무이고 사실 볼품없는 나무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나무를 들어다가 궤를 만드시고 그 나무를 들어다 상을 만드시고 그 위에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의 상징인 금을 덮으시니까 그게 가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조각목의 특징이 무엇이라고 했었죠? 조각목이 그 나무가 뿌리를 내릴 때에는 깊이 내린다고 했잖아요. 그만큼 생명력이 강한 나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 딱딱해서 벌레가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벌레 먹지 않는 그런 나무여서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함, 순결함, 썩지 않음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조각목 나무로 또한 하나님께서 오늘 진설병을 두는 그 상을 만들라라고 합니다. 진설병을 히브리어로 직역하면 레헴파님이라는 단어입니다. 레헴파님. 이것을 직역을 하면은 얼굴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임재의 떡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즉, 이 진설병이라는 것은 그냥 단지 먹는 음식으로서만 기능이 아니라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머물러 있음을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진설병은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 또 하나님의 식탁에 초대된 우리를 뜻한다라고 먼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의 식탁에는 누가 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에스더서를 볼 때에도 아시겠지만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왕한테 가서 좀 호소해 봐라 할 때 에스더가 뭐라고 합니까? 왕이 부르기 전에 내가 먼저 나가면은 죽을 수 있다라고 해요. 왕후라 하더라도 왕이 부르기 전에 먼저 나갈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것처럼 왕의 식탁에는 누가 참여할 수 있는가? 바로 왕이 초대하고 왕이 부른 자들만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진설병 상에 놓여지는 진설병과 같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믿음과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상에, 주님의 식탁에 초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이 어디입니까? 먼저 예배의 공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고 생명의 양식, 영혼의 양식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부르심과 선택으로 인하여 우리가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요, 그냥 지나가다 우연히 들린 것 같아도 그게 절대 아닌 것입니다. 오늘따라 시간이 되네 해서 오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만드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그 지나가는 발걸음을 붙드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오늘따라 교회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 마음의 부담과 소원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안고 서는 발걸음, 오늘 예배당 문턱을 넘어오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지켜보시고 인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늘 마음에 소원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의 자리에 정말 주님 부르신 영혼들이 예배당 문턱을 넘는 순간 하나님의 압도적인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주의 종이 말씀 들고 설 때에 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에 닿는 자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사모하고 기대하고 갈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안고 서는 것, 우리의 모든 존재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게 바로 영성이고요. 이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바로 영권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영권이 있기를 원합니다. 영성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느 때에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택함받는 백성이다라는 이 자부심과 담대함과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의 자리인 진설병 떡상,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24절부터 29절까지 잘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글로 보면은 이게 잘 아삼아삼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이미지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면요. 이게 바로 진설병 떡상입니다. 이 떡상이 이렇게 있고요. 그 여기에 흰색 덩어리로 있는 게 진설병이고요. 그 가운데 있는 게 향유이고 위에는 또 순금으로 만든 잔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굉장히 간단하게 그 떡상 정도만 소개를 하는 것 같지만 레위기 24장에 가서 보면은 이제 진설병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양새를 머릿속에 잘 그려보시고 레위기 24장 5절부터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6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레위기에서 말하는 이 진설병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입니다. 한번 말씀을 한번 다시 띄워놔 주시면요. 자, 아까 우리 상을 생각해 볼 때에 그 상 위에 떡 흰색 덩어리가 몇 개가 있다고요? 12개가 있는 거예요. 한 줄에 6개, 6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스라엘 12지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12지파는 그 떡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곧 이 떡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스라엘의 헌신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헌신과 믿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택해 주신 것에 감사하여 드리는 이 진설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상을 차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헌신을 생각하면 내가 주님께 무엇을 드렸는가, 얼마를 드렸는가, 어떻게 드렸는가, 내가 드린 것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헌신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나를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나를 드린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아무리 백만금을 가지고 와도요, 주님 받지 않으시면 이거는 쓸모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나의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내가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께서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는 그것이 헌신이지 내가 드렸다가 헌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헌신을 생각할 때 주님의 상에 참여하는 그것을 내가 열심을 내고 내가 어떤 좋은 것으로 해서 주님께 드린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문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그것을 받아주셨다는 게 진정한 헌신의 의미다라는 것이지요. 진설병을 그 상에 두게 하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택이 우리의 열심보다 우리의 어떤 최고의 무언가보다 앞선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헌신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드렸는가를 자랑하고 헤아려 보는 게 아니라 나 같은 사람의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받아주신 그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게 바로 진정한 헌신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그 은혜의 감격을 누리는 게 바로 헌신의 기쁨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진설병의 먼저 첫 번째 의미로 내가 드린 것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진설병과 같이 우리의 헌신이 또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얼굴 앞에 있다는 것 자체가 무한한 감사인 것을 날마다 생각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안에 살아있으면요, 우리의 삶에 부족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우리의 현실에, 우리의 실제적인 필요에 부족한 게 보일지라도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보니까 그것이 더 이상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되지 않고 그것이 더 이상 나를 어떻게 휘두를 수 있는 무언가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머물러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또 한 가지, 이 진설병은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것입니다. 누룩을 넣지 않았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누룩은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누룩은 더 뻥튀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할 때 내가 얼마나 드렸는가를 더 뻥튀기 하려고 해요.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모자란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내가 잘한 한 가지, 내가 조금 아는 그 몇 가지, 그걸 가지고 엄청나게 부풀려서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으스대고 자랑하고 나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인정받는 사람인지 그런 나를 날마다 드러내려고 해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나를 부풀릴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무너지면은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 하나님은 나를 부풀리는 누룩이 아니라 누룩을 넣지 않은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버러지 같을지라도 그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시고 택하셔서 그 앞에 두신 거예요. 야곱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셨고 붙드셨기 때문에 야곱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자랑할 거 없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주님 앞에 먼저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생명으로 덮으시고 임재로 덮으시고 거룩한 제물로 삼으시는 것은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그래서 나를 자꾸 자랑하지 마시고 내가 뭘 좀 안다, 내가 뭘 좀 할 수 있다, 아니면 또 내가 뭘 못한다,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 또 좌절하지도 마시고 자랑도 아니고 좌절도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이 진설병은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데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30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이 진설병은 언제 있어요? 항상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항상 있는데 아까 레위기 24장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것을 안식일마다 교체합니다. 아, 나 오늘 자막 너무 센스 있게, 여호와 이레의 자리예요. 저 자리도. 네. 자, 안식 8절 보시면요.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하라고 해요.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요. 그 윗줄에 보시면은 정결한 유향을 각 줄 위에 둡니다.
아까 사진 한 번 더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모습으로 있는 거예요. 짠! 아, 네. 이렇게 떡 위에 유향을 담은 순금 그릇이 있고요. 그 가운데 유향을 붓는 이게 주전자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떡들은 얼마나 어느 주기로 바뀐다고요? 안식일마다 일주일 단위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이 유향이라는 것은요, 왜 있냐면은 이것을 어디 붓는 게 아니라 이것을 불태웁니다. 유향을 화제로 드려요. 이 떡을 불태우는 게 아니라 유향을 위해서 태워서 유향에서 나오는 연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겁니다. 이 떡을 하나님이 쑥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이 떡은 그대로 있어요. 나중에 제사장들이 거룩하게 구별된 공간에서 먹습니다. 근데 이 떡을 받으시는데 무엇으로 받느냐? 그 향기로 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무언가 부족해서 요청하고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중심과 성도의 믿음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향, 성도의 기도, 바로 성도의 그 믿음을 주님께서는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진설병과 같이 올려드릴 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까요? 내 겉으로 내가 인색하게 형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으로 드리는 그 믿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그 자리에 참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일주일마다 이 떡이 바뀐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어제의 헌신과 어제의 나의 존재가 아니라 매주 매주 주님을 예배하는 가운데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심정으로, 새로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를 매번 새롭게 갱신하여 올려드리는 그런 신선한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제의 경험을 가지고 오늘을 사는 게 아닙니다. 성도들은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면은 어제의 하나님과 오늘의 하나님이 같은 듯하지만 새롭고 새롭고 또 낯설기도 하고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일주일 만에 저 보시니까 어떠세요? 지난주에 저랑 이번 주에 저가 같나요? 같은 여주현이에요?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뭐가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 어떤 분들은 살이 좀 쪘네 <laughs> 하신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오늘따라 좀 더 뽀얘 보이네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야, 목사님 오늘은 목이 안 갈라지시네 이런 분도 있을 것이고, 분명히 같은 저의 존재인데요, 일주일만 지나도 또 다른 느낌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인격체로 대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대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어제의 하나님으로 죽은 하나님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같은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 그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 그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기대와 그 하나님의 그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깨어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설병에 그 담겨있는 놀라운 영원한 언약의 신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떡 하나 주고 그냥 너 이 떡으로 만족해라, 그게 아니라 이 생명의 떡이 되는 나와 영원토록 교제하자, 나를 믿는 자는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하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생명의 교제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매일의 기도가 그렇게 새롭게 날마다 신선한 기름 부으심과 신선한 그런 진설병과 같이 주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믿음과 헌신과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6장 32절 말씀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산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진설병은 결국 누구를 의미합니까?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우리는 매일, 매주, 매 순간 그 예수님을 먹고 마시며 그 생명 안에 같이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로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생명의 양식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생명의 양식으로 배부르지 않고 세상의 은과 금과 세상의 양식과 세상의 다른 만족으로 나를 채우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계속 목말라요. 계속 배고파요. 계속 우리는 주리게 되는 것입니다. 더 자극적인 거, 더 아니면 나를 만족시킬 만한 다른 것들을 찾아다니다가 인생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방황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진정한 양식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같은 쌀을 가지고도 밥을 지으면은 누가 짓느냐에 따라 이 맛이 묘하게 달라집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참 지난주에 이제 제가 일본 선교를 다녀왔잖아요. 주일날 일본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마 그 본문 사도행전 3장 본문을 가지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그 일본 교회 성도들이 그 본문을 처음 들어봤겠습니까? 아닐 거예요. 이미 많이 들어봤고 이미 선교사님 통하여 익숙하게 배워왔던 본문이겠지만 또 한국 목사가 와가지고 한국 스타일로 전하니까요. 아, 느낌이 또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배가 끝나고 같이 교제를 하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 한국 스타일은 좀 달라요 라고 또 새롭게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의 교제는 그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람들, 또 주님과 믿음의 교제들, 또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다양하고 새로운 경험들을 계속해서 해갈 수 있어요. 근데 그 핵심은 무엇에 있는가? 바로 만남 속에 있다는 거예요. 만남.
하나님이 약속하신 만남, 하나님 허락하시는 만남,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과의 만남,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과 하나님이 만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마리아 여인을 생각해 보세요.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의 삶의 목마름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남편이 몇이 있었어요? 5명이 있었어요. 남편이 5. 아니, 한 사람하고 살기도 힘든데 어떻게 5번이나 그렇게 살았을까? 얼마나 목말랐으면 그랬겠어요. 얼마나 그 삶이 채워지지 않았으면, 헛헛했으면 그랬겠습니까? 근데 사람으로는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초대교회의 그 사도들이, 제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생명의 양식을 나누어 주니까 그 사도들과 제자들과 흩어진 자들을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라오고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 생명의 교제를 우리가 사모하고 갈망하고 더욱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근데요, 저는 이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조금 한번 오늘 좀 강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정말 목마르다면, 정말 배고프다면 우리 지금처럼 신앙생활 할 수 있을까요? 정말 내가 주님을 나의 생명의 양식이라고 구하고 있다면, 믿고 확신하고 있다면 여전히 내가 지금처럼 이대로 신앙생활해도 괜찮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한테 밥을 줘도 안 먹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한 3일 쫄쫄 굶겨보면요, 그냥 흰 쌀죽만 줘도 그냥 허겁지겁 먹어요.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렇게 우리를 양육하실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우리의 마음을 흔드시고 우리의 삶을 흔드시고 우리를 주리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문을 닫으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사모하고 갈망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굶어도 3일을 굶겼는데 밥을 안 먹는 애들이 있어요. 어떤 애들이죠? 밖에 나가서 군것질하는 애들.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주워 먹고 오면요, 분명히 엄마는 밥을 안 줬는데 집에 와서 밥을 안 먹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너무나도 많은 좋은 것들이 있고요, 세상에 나에게 그렇게 좋은 것들을 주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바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의도적으로 그런 나에게 있는 다른 관계들, 다른 만남들, 다른 주어지는 것들을 좀 끊어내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주는 것들을 다 받아먹고요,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 다 찾아가고요, 이게 해결해 줄까 저게 해결해 줄까, 다른 방법들을 다 돌아다니고 나면요, 시간은 낭비하고 그 방황하다가 지치고 수고하고 낙심만 커지고, 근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정말 채워주시는 게 없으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까지도 흔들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요? 바로 주님 앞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붙잡고 씨름하는 겁니다. 주여 나를 죽이시거든 주님께서 죽이시는 것이고, 주여 살리시려거든 주님께서 살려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과 씨름하고 승부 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진설병을 항상 내 앞에 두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의 진설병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 앞에 항상 두는 게 아니라 우리는 주님 앞에도 가져갔다가 받으시나 안 받으시나, 역사가 일어나나 안 일어나나, 또 다른 데도 가져가 봤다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이제 요 믿음을 따르는 어떤 분이 이제 뭐죠, 이렇게 그 무당한테 찾아가가지고, 아니 교회에서는 응답이 맨날 안 오니까 그래서 무당을 찾아가가지고 그 제목 가지고 갔더니 무당이 하는 말, 너 믿는 거나 제대로 믿으라고. <laughs> 아, 무당도 아는 그거를, 귀신도 아는 그거를 우리도 머리로는 안다는 거죠. 근데 내 삶의 실제 문제가 되면은 그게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바로 필요한 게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누르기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를 계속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둬야 돼요. 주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죽어도 살아도 하나님밖에 없다는 믿음 가지고 여기 엎드려 있어야 돼요. 저 한 번씩 교회에 올 때 그런 생각하고 와요. 오늘은 누가 엎드려 있으려나. 종종 엎드려 계신 분 있습니다. 작은 방석 하나 가지고 이 강대상 붙잡고 기도하신 분 있어요. 근데 보면 하는 사람만 해요. 하는 사람만 해요. 해야 될 것 같은 사람은 안 하고 하는 사람만 하고, 했으면 좋겠는 사람은 또 안 하고 하는 사람만 하고. 근데 여러분, 믿음이 그렇습니다. 해본 사람, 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이 계속합니다. 금식도 헌신도 주님 앞에 목숨 거는 믿음도 한번 해본 사람이 계속하지 안 해본 사람은 못해요. 근데 저는 우리 메이커스 교회가 안 해본 사람보다 해본 사람이 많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은 좀 단무지가 돼야 됩니다. 단무지. 단순, 무식, 지는 알아서 생각하세요. <laughs> 단순, 무식, 지랄이잖아요. <laughs> 네. 좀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돼요. 우리는 너무 점잖게, 너무 얌전하게, 너무 상식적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해요. 여러분, 저도 얼마나 제 삶의 문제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무식하게 단무지처럼 신앙생활 했는지 모릅니다. 저 나름 지성인이에요. 저 책 1년에 200권 넘게 이렇게 봅니다. 책도 많이 보고요. 공부도 했어요. 근데요, 기도할 때는 무식하게 합니다. 제 목소리 아끼잖아요. 창자가 끊어지는 것처럼 고통스러워도 해요. 무릎에 도가니가 나가는 것 같아도요, 그 돌바닥에 그냥 생무릎으로 앉아가지고 무릎이 다 까지고 이게 인대가 찢어질 정도로 기도를 합니다. 왜요? 그게 내가 살 길이니까.
근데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너무 때론 점잖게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이라도 여러분들이 저기 청계산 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이제 기도 좀 응답받겠다, 소나무 뿌리 뽑고 오겠다면요, 두 손 들고 저는 보내줍니다. 제일 두꺼운 걸로다가 앉혀드릴 거예요. 예? 제일 두꺼운 나무, 제일 큰 나무. 소나무 뽑으러 가도요, 어떤 사람들은 제일 만만한 나무를 잡아요. <laughs> 어린 나무를 잡고 흔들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바위를 붙잡고 기도해 보세요. 바위를 붙잡고. 큰 바위가 있거든요, 거기에. 그 바위 위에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해 보세요. 밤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요, 거기서 졸면 그냥 황천길이잖아요. <laughs> 졸 수가 없어요. 거기에 그냥 칼바람을 맞으면서도 기도하고, 비를 쫄딱 젖으면서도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정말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고 생명을 믿는다면 우리는 때로는 그렇게 신앙생활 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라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대로 해야 되겠지만 어린아이의 믿음으로 잔잔한 물가에만 가다가 돌아가는 믿음이 아니라 좀 깊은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좀 아싸란 그런 믿음이, 좀 주님 앞에 단순하지만 좀 무식해 보이지만 어떤 면에서 세상에 봤을 땐 정말 지랄 맞는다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난 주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그런 확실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정말 이 수요예배 올 때마다 기대하고 온다니까요. 하나님, 오늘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에 갔는데 그 교회에 안나라는 자매가 있어요. 어렸을 때 소아마비예요. 본문이 제가 어디라 했죠? 은과 금은 없거니와 <laughs> 일어나 걸으라. 그 말씀에 있는 소아마비인 그 자매가 앉아있어요. 그런데요, 그 말씀을 선포하는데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느냐? 처음에 약간 부담이 되더라고요. 오늘 말씀 듣고 이분이 완전히 딱 제대로 두 발로 탁 서서 걸어야 될 텐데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근데 기도하는데 이 설교를 하면서 마음속으로 이제 바라보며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딱 어떤 마음이 있냐면은 이미 큰 사랑을 입은 자라는 마음이 딱 들더라고요. 끝나고 물어봤어요, 선교사님한테. 혹시 제가 안나 자매를 기도해도 될까요? 안 해도 된대요. 왜요? 그 자매는 원래 이전에는 더 걷지도 못하는 자매였는데 지금 일어나 걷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는 이런 권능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사랑의 역사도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사랑의 역사에는 좋아하고 사는데 권능의 역사는 잘하지 않아요. 왜요? 권능의 역사는 헌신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진설병원으로 올려드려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매주 매주 갱신되는 또 다른 헌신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헌신을 맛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이렇게 써가 아니라 이런 나를 받아주신 주님으로 인한 만족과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는 새로운 놀라운 하나님의 차원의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아까 읽은 6장 36절에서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세요. 보고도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러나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주님은 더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의 얼굴 앞에 서 있는 영광의 그 성소를 마음속에 그려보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 앞에 나를 또 생명의 떡으로 이미 드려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가 일단이 되시고 내가 그 위에 얹어지고 작은 진설병일지라도 나를 얹어서 주님께 드리는 믿음이 있기를 원해요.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는 그런 기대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 메이커스교회 성령의 사람 세 사람만 보내주시옵소서. 성령의 사람이요 세 사람만 있어도 이 지역 사회가 그냥 들썩들썩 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 같은 사람만 두 사람만 더 있어도요, 앉은뱅이가 일어난다니까요. 빌립 같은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요, 사마리아가 복음을 받는다니까요. 성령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메이커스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놀라운 부흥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단지 사람이 많아지는 부흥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어떻게 해요? 생생하게 경험하는 놀라운 부흥과 생명의 역사가 반드시 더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 어제까지 암이 고침받고, 어제까지 귀신이 떠나가고, 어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고, 어제까지 우리를 돌보신 은혜가 아니라 오늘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메이커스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